안녕하세요. 결혼전문가 김경애 원장입니다. 나쁜 여자 나쁜 남자들 만나서 연애는 했는데 결혼이 안 된 분들, 요런 분들은 속히 결혼정보회사에 가입하세요. 오늘은 이런 분들 결혼정보회사에 가입하세요 3편. 나쁜 여자만 만난다, 나쁜 남자만 만난다, 요런 분들은요, 본인의 그 관점에 문제가 있거나 정말 아니한 말로 흔히들 재수가 없었다, 뭐 나쁜 기회가 왔다 이러는데, 나쁜 기회가 와도 안 잡으면 그만이거든요. 사실은 본인들이 선호하는 거에 약간 문제가 있을 수가 있어요. 환경적인 요인도 있겠지만, 따라서 우리가 볼록 렌즈 쓰면 다 볼록으로 보이고, 오목 렌즈 쓰면 다 오목으로 보이고, 검정 선글라스를 쓰면 다 껌껌하게 보이잖아요. 그렇듯이 내가 바라보는 것이 그 상대방의 내면까지를 잘 안 보고 외형적인 거, 그거는 외모도 있겠고요. 특히 매너나 감성적인 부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마음이 좀 의외로 여리신 분들이 남자분이 굉장히 잘해주고 그러면 그거를 자상하다고 생각해서 끊임없이 빠져드는 경우가 많은데, 의외로 여기에는요, 남들은 생각 못하는 저기 대단한 알파걸이다, 골드미스다, 이런 분들도요, 겉으로는 꼿꼿하게 자기를 유지해왔지만 그런 자기한테 그렇게 자상하고 감성적으로 대해주는 남자분한테 막 홀릭이 돼서 막 경류에 휩싸이듯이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그분들하고 1년, 2년, 심하게는 3년씩 사귀면서도 본인들이 이 머리가 있으니까 아, 이게 결혼은 안 되겠다, 요걸 아시더라고요. 그래서 결혼은 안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연애 한 번 또는 두 번 되면 35도 훅 넘고요. 그러다 보니까 혼기를 놓치시더라고요. 따라서 이분들이 나중에 가입할 땐 그래요. 자기네들도 직장도 괜찮고 또 어떻게는 알파걸이고 골드미스라 연봉도 꽤 좋은 분들조차도 나쁜 남자를 만나고 나면 어떠냐 하면, 남은 거는 그 연애가 끝나니까 남은 건